자, 잘라텍스 나온 경량 나대죠. 경량 나대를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튜닝을 해봤습니다. 이건 제가 서바이벌 기어에 의뢰를 해서 카이텍스 칼집과 그다음 마이카이타 손잡이로 바꾸고 그 다음 벨트 루프를 이렇게 결합하는 좀 현대식으로 바꿔서 다시 업그레이드를 해봤습니다. 약간 좀 더 느낌이 달라졌죠. 기존에는 이제 가죽끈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가죽끈으로 묶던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홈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재료로 튜닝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번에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봤지만 상당히 괜찮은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 경량치고 대신 이제 좀 디자인을 조금 새롭게 바꿨으면 좋겠다. 좀 효율적인 나대의 성능이 나오게끔 조금만 더 바꾼다 그러면 훨씬 나을 수 있겠다는 그런 어떤 뭐 개선점도 보이긴 합니다. 다시 한번 튜닝한 걸로 저 벌목돼 있는 나무 제가 한번 간단하게 테스트 해볼게요. 경량 나대기 때문에 사실 뭐 꼭 뭐 굵은 나무를 다듬기에는 그렇게 적합하지 않습니다. 캠핑에서 쓰기에 딱 좋은, 좀 효율성이 좋은. 어우, 좋아. 아, 좋아. 와우. 나쁘지 않아. 가지를 뭐 쳐내고 다듬기에는 충분히 성능이 괜찮습니다. 여기 조금만 디자인만 개선하면 더 효율적이겠다 싶은 좀 아쉬움이 조금 있긴 합니다. 무게감도 잘 실립니다. 하지만 이제 손잡이 자체 모양이 미끄럼 방지에는 조금 취약한 부분이 있어요. 좋아. 좀 더 굵은 나무 한번 해봅시다. 그러니까. 오, 이거? 괜찮아, 괜찮아. 와. 아, 이거 정말 단단하네. 확실히 이제 길이가 짧아서 좀 일반적인 나대에 비해서는 제약성이 있습니다. 라인도 거의 일자에 가까운 중식도 스타일이긴 해서 다목적으로 이렇게 막 요리하듯이 쓰기에도 나쁘진 않다. 구조상으로. 네, 좀 나대로서는 손잡이 부분과 약간 날의 길이, 그다음 디자인 조금만 바꾼다 그러면 지금도 훨씬 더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아요. 지금도 뭐 요 디자인상에서 나올 수 있는 퍼포먼스는 훌륭합니다.
아니, 심지어 상당히 단단하거든요. 그런데도 잘 먹고 들어갑니다. 이제 좀 디자인상으로 자꾸 미끌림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핸들 구조예요. 이거 나중에 좀 디자인이랑 손잡이 좀 개선을 하면 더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아요. 아우 힘들어. 아우 힘들어. 날 손상된 부분 없어요. 아니, 이제 이 짧은 길이에 이 정도 chopping 능력이 나온다는 거는 상당히 잘 만들어진 경량 나대이면은 틀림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좀 성능 개량에 대한 욕심, 좀 약간 아쉬운 부분을 좀 보완했으면 하는 게 좀 보이긴 하지만 이 자체에서도 경량 나대예요. 경량 나대로서는 충분한 성능 나옵니다. 초퍼로서 성능을 조금 더 끌어올리려면, 예, 길이를 조금 더 늘려야 돼요. 와, 중간 체크. 좀 쉴게요. 중간 체크. 예, 아우, 날 손상 없고. 이게 420J2 스테인리스 강재가 사용됐거든요. 이 정도면 뭐 별 차이가 훌륭합니다. 훌륭해. 나이프로 쓰기에는 또 애매하게 길고 힘점을 또 부여하기가 좀 애매한 그립입니다. 그래도 뭐 약간 thumb on spine 그립을 좀 해야 돼요. 괜찮아. 이렇게 잘 보이네.
역시 짧은 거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지금 조금 더 길고 무게감을 좀 더 부여하고 손잡이가 미끄럼 덜 발생하도록 조금만 디자인 바꿨으면 좀 수월하게. 하지만 워낙 경량의 어떤 휴대성이 높여진 다목적의 나대를 아마 이쪽에서 잘텍에서 잘라텍에서 염두에두고 만든 거다 보니까 사실은 굵은 나무는 약간 얘 뭐냐면요, 이 사이즈는 맞지 않은 작업이긴 합니다. 근데 가능하다, 충분히. 여기 lanyard hole이 들어가야 돼요. 지금 이런 작업하기에는 여기 lanyard hole이 빠졌는데, 다음 여기 lanyard hole 넣어주면 조금 더 미끄럼을 최소화하면서 안정된 그립을 할 수 있으니까 짧은 길이에서 lanyard hole만 들어가도 충분히 효율성이 좋아지고 미끄럼이 방지되는 효과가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잘라텍에서 한번 고려를 해보세요. 다음 버전 만들 때. 와, 아이고. 와, 얘 어떻게 보면 사이즈에 비해서 좀 과한 정도의 굵기의 나무, 그리고 아주 단단한 나무를 쇼핑해봤는데, 오, 물이 없어요. 지금 완성 없습니다. 그러니까 420J2 남들은 저가 스테인리스 강재지만 열 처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보시다시피 상당히 실용적이고 가성비 좋은 날물이 나온다는 거를 잘라텍에서 보여준 것 같아요. Made in Korea 충분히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 응원해 좀 더 좋은 제품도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거 자, 이런 것들은 정중앙 쪽향보다 날물의 사이즈보다 나무가 굵을 경우에는 테두리부터 잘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각을 만들어주고 다시 각을 또 잘라야 되는 그런 방법을 써야 됩니다. 가운데로 자르지 마세요. 날물이 너무 길 경우에는 테두리부터 잘라요. 이게 풀탱 구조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각 만들었죠? 그럼 이제 여기 더 좁아졌죠. 이렇게 해서 줄여가면서, 폭을 줄여가면서 바톤을 하면 됩니다. 다시 돌려서, 여기서 너무 많이 줄어들었죠? 아이고.
비스듬하게 들어갑니다. 이거 날물 열처리 잘 안 된 것은 이거 날끝이 휘어져요. 엣지가 휘어지는데 봅시다. 지금 나무 결을 비스듬하게 타고 들어갑니다. 지금 나무가 약간 휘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열처리가 안 된 거는 이제 이렇게 들어가다가 날이 같이 휘어져 버리는데 봅시다. 자, 이게 마이카르타 작업도 있는데, 마이카르타 아닙니다. 이게 나무입니다. 나무. 흑단으로 만드는 거, 흑단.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에 미끄럼 방지 어떤 손잡이 핸들 구조가 아니다 보니까 물이 먹으니까 미끌립니다. 다시. 어우. 열 손상 없이. 잘 만들었어. 야, 420J2로 진짜 실용적인 아웃도어용 나이프? 나이프라고 했는데 뭐, 나대? 네, 나대기도 하고 마체테로 보기엔 조금 애매하고. 자, 이렇게 이제 쪼개져서 테이블을 자르고 나면 이제 반을 쪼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범위 안에 들어오죠. 자, 심지를 뚫고 들어갑시다. 지금 박치면 큰일 납니다. 칼 날아가요. 워낙 이게 나무가 질겨가지고. 다시 봅시다. 와, 진짜 나대로 쓴다면 다목적 일반적인 뭐 이런 소형 나이프를 겸해 쓰는 그런 용도 말고. 와, 쪼개집니다.
날손상 없어. 아주 파이스틸 잘 긁힐 거야. 420J2가 탄소 함량이 조금 떨어지긴 해도 각이 잘 써 있어요. 열처리가 잘 됐다면 어우, 불꽃쇼 가능합니다. 그리고 야, 진짜 여기는 제가 조금만 더 여기 디자인 개량시키면 진짜 괜찮은 나이프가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런 개인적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는 충분히 날물을 잘 다룰 줄 알고 이 강재의 특징을 잘 이해해서 이 강재가 낼 수 있는 최대의 성능을 뽑아낼 수 있는 열처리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부분의 마지막 결과물인 엣지 세우는 방법도 아주 효율적이면서 그리고 아주 이 나이프의 목적에 맞게끔 적절한 예리함도 갖춰놔서 잘라텍이라는 이름을 사실 저 처음 들어봤었는데 이 나대를 검색해보다가 겨우 우연찮게 발견했지만 앞으로 기대가 되는 그런 업체입니다. 오, 좋아요. 다 만들었어. 다 만들었어. 이것도 이제 나이프 개념으로 쓰기에는 구조가 적합하지 않아요. 이렇게 비워낸 나무를 쪼개서 안쪽 심재 부분을 제가 이렇게 깎아서, 아니 패드 스틱으로 만들어서 불 피우는데 시약장 만들면 된다고 했죠? 이게 나오고 있나? 확실히 나이프로 쓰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안 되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효율이 좀 떨어지고 힘이 더 들어갑니다. 일반 나이프 좀 쓰기에는 그립을 많이 좀 개선해야 돼. 뭐 얼마 안 되는 거지만 이렇게 모아서 여기에다가 계속 불꽃이 튀기게 되면 이게 또 습기가 건조되죠? 그리고 거기에 불을 옮겨 붙이면 됩니다. 충분히 보세요. 붙었어. 붙었어. 지금 나무 저기 그 습기만 좀 더 많았으면 붙었어. 지금도 붙었다가 좀 꺼졌는데 충분히 이거 가능하다. 파이스를 아주 잘 긁힙니다. 아주 잘 긁혀요. 스트레스 없다. 아웃도어용으로 챙겨다니기에는 큰 무리가 없다. 이거 휴대성도 좋아서 내가 좀 경량, 다목적, 캠핑용 장작칼, 또 비상용, 등산 비상용 뭐 이런 아웃도어용 나이프 필요하다 그러면 있잖아, 이거 부식기 더 많아서 더 빨리 붙었고 더 크게 붙었고, 하여튼 이렇게 가능하다. 파이스틱 아주 불꽃쇼가 가능하다. 잘 만들었다. 근데 좀 개선사항이 좀 필요하다.